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진수입니다. 자, 오늘 미국에서 깜짝 놀랄만한 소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죠? 네, 그 모더나라는 생명공학 기업이 지난 1월 달에 개발에 들어간 백신 후보 물질이 임상 단계에서 1단계 임상 단계에서 초기 결과를 보였는데 엄청나게 좋은 결과를 보였다. 뭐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미국장이 이제 급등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간밤에. 자, 다우존스가 3.85% 상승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나스닥은 2.4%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급등세로 장이 마감을 했는데, 참 이게 재밌는 게 파월 의장이 17일 밤에 경제가 완전히 회복되려면 일단 백신의 개발이 우선돼야 된다, 뭐 이제 그런 언급을 했는데요. 자, 어제 뉴욕 증시 개장 1시간 앞두고 아침 8시 반쯤, 현지 시간으로 8시 반쯤에 모더나가 임상 결과를 발표를 하면서 시장이 장 출발부터 이제 급등세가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우리도 어제 밤에 속보로 기사가 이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제 밤에 미리 다 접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제가 방금 이제 문자를 보내드린 내용을요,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무료 문자 신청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데요. 무료 문자 신청 010-7444-5577 여기다가 신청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지금 무료 문자 받고 계신 분들도 있고 시청자분들 중에 <clears throat> 몰라서 못 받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네, 010-744-5577로 신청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문자를 매일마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종목 추천 당연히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신청하셔서 문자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방금 제가 보내드린 내용인데요. 지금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그리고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회원님들, 모더나 효과로 장출발 여행 항공주가 일제히 급등세로 출발했다가 힘이 빠지고 있는 모습이다. 컨택트로 시장 수급이 추가적으로 이어갈 것인지는 아직까지 물음표입니다. 좀 더 봐야 알 수 있겠다는 건데요. 한마디로 그동안 이제 언택트가 강세였는데 언택트를 팔고 컨택트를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이냐, 아니면 아직은 아니다 라는 부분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물음표다. 좀 더 봐야 알 수 있겠다라는 건데요. 일단 모더나는 장중 30%까지 어제 급등을 했다가 윗꼬리 살짝 달고 20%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시간에서도 지금 현재 3% 정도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모더나 측이 임상대상 45명 모두한테 상체가 형성됐다라고 발표하면서 이제 급등이 나온 거거든요. 네, 바이러스를 무력화하는 건 중화항체라는 건데요. 중화항체는 8명에게서만 형성이 됐다. 그럼 이렇게 되면 아직 좀 더 두고 봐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백신과 관련해서 어쨌든 희망의 불씨는 쏘아 올린 건 맞지만 시장이 확실하게 언택트에서 컨택트로 대거 수급 이동이 나타나는 것이냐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다. 일단 차분히 지켜보면서 액션을 취하겠다. 이렇게 메시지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말씀드린 부분은 제가 방금 이제 접한 뉴스 때문인데, 자, 여기 보시면, 네, 지난 3월부터 성인 남녀 45명 대상으로 진행된 백신 후보 물질, 예, 이게 1차 임상시험 결과 참가자 전원에게 항체가 형성됐다라는 겁니다. 자, 모더나는 오는 7월 3차 임상을 시작할 수 있고 효과 안전이 확인되면 내년 초 백신을 출시할 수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예. 자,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뉴욕 증시가 이제 축포를 쏘아 올렸고요. 네. 자, 그런데 여기서 두 가지 측면에서, 예. 자, 백신이 개발된다면 수백억 달러 상당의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왜 45명 모두 항체가 형성된 임상 결과를 갖고도 주가가 장후반 약세를 보였을까요? 예. 두 가지 측면이 있다. 첫 번째, 모더나 임상은 아직 1차다. 예. 전염병 전문가로 꼽히는 스콧 고틀립 전 FDA 국장이 이날 CNBC에 나와서 모더나의 성과에 대해서 설명했다. 예, 그의 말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대로 된 백신은 중화 항체가 형성되어야 한다. 예, 모더나 측이 임상대상 45명 모두에게 항체가 형성됐다라고 했는데, 하지만 바이러스를 무력화하는 중화항체는 8명에게서 형성이 됐다. 고틀립 국장은 바이러스를 무력화하는 중화항체가 생겨야 제대로 된 백신이다. 자, 그리고 항체가 얼마나 오래 갈 것인가의 문제도 있습니다. 예, 고틀립 국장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이후에 항체가 형성된 사람들도 이 항체가 얼마나 오래 견디는지 알려지지 않은 상황이다. 그 때문에 형성된 항체가 얼마나 지속되는지가 중요하다. 초기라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 예. 모더나는 45명을 15명씩 세 그룹으로 나눠서 백신 후보 물질을 각각 25마이크로그램으로 또는 100마이크로그램, 250마이크로그램씩 약 28일의 간격을 두고 두 차례 투여했다. 두 번째 투여하고 약 2주가 지난 뒤에 25마이크로 그룹에서 코로나19에 감염됐다가 회복된 사람과 비슷한 수준의 항체가 형성됐다. 또 100 마이크로 그룹에서는 코로나19에 감염됐다가 회복된 사람은 넘는 수준의 항체가 만들어졌다. 하지만 250 마이크로 투여 그룹은 발열이 발견이 됐다. 고틀립 국장은 적정 투여량이 얼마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다. 상당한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자, 어떻게 양산할 것인가의 문제. 모더나의 백신 후보 물질은 mRNA 기술을 통해서 개발하고 있다. 이는 새로운 개발 방법으로 화이자 등 일부가 채택하고 있는데, 예, mRNA는 새롭고 복잡한 방법이어서 백신 개발 후에도 어떻게 수억 개씩 대량 양산할 수 있을 것인지 해결해야 한다. 예. 2009년 유행했던 신종 플루 때도 백신의 상업화 단계에서 충분한 수율을 올리지 못했다. 자, 두 번째 증자 이슈. 모더나는 이날 주가가 폭등한 직후에 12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초대형 보통주 증자를 발표했다. 백신 후보물질 제조 및 유통을 위해서 자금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이 회사는 추가로 1억 8,750만 달러 규모의 추가 보통주 발행 옵션도 함께 제공하기로 했다. 초기 임상 결과를 내놓은 뒤 주가가 폭등하자 증자를 발표한 거라, 이것도 사실 좀 약간, 예, 좀 거시기 하다는 거죠. 네. 제로헤지에 따르면은 이 회사의 스테판 반셀 최고 경영자는 그동안 거의 매주 증자를 해왔다. 또 모더나의 최대 주주는 플래그십 파이오니어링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도 증자를 추진 중이다. 게다가 이 회사의 대주주에도 반셀 CEO가 이름을 올려놓고 있다. 네. 이날 모건스탠리는 이르면 올 가을 코로나 백신 생산의 제한적 규모라도 가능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내놓았다. 백신 후보 물질 가운데 6개는 임상 성공 가능성과 양산 능력을 이미 입증했다면서 모더나와 화이자, 존슨앤존슨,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등의 백신 후보 물질을 유력 후보로 뽑았다. 그러면서 코로나 백신 시장 규모가 100억에서 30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정했다. 예. 자, 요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뭔가 이제 좀 꺼림칙한 부분도 보이긴 보이는 거죠. 모더나가 주가 이제 임상에 성공했다라는 식으로 발표를 하고, 주가 급등이 나오니까 바로 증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것 자체도 사실 이제 좀 갸우뚱하게 만드는 요소이기도 하고요. 네. 오늘 오전에 종목들도 사실은 이제 언택트에서 컨택트로 빠르게 이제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네. 일단 항공주하고 여행주죠. 항공주 여행주가 급등 출발을 했습니다. 아시아나는 이제 장중 장 출발하자마자 15%대까지 급등했는데 지금 현재 5%대 상승. 네, 거의 이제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오늘 하루 만에 마이너스 10%가 돼버리는 상황이 발생되고 있고요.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지금 7%대 상승인데 오늘 장중 12%까지 갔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한 5% 정도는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하루 만에. 예. 자, 하나투어는 더 심각하죠. 예, 14.8대 거의 15%대에서 지금 8%이기 때문에, 예, 또 이제 한 7% 정도의 손실을 이제 고점에서 잡았을 경우에는, 예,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고요. 이게 완벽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뭐 이런 질문도 있어요. 뭐 우리나라에 이제 모더나 관련주 없냐? 예. 모더나 관련주가 있긴 있습니다만 별로 말씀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이거 참고로만 말씀드릴게요. 자, 마크로젠이 모더나와 관계가 있습니다. 보게 되면 마크로젠은 자회사 소마젠이라는 자회사가 있는데 지분 56.94%, 그러니까 57% 정도 가지고 있는 소마젠이 모더나와 DNA 및 RNA 염기서열 반응 및 염기서열 분석을 위한 플라스미드 준비를 위한 서비스 계약 부각의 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예. 라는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제 마크로젠이 어떻게 보면 이제 모더나 관련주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지금 사야 되느냐, 라는 부분이 이제 숙제로 남는데요. 뭐 일단 모더나도 저는 중화항체 부분이 약간 걸리는 부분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항체 자체는 45명, 임상을 했던 45명 전부한테 나타났는데 중화항체가 8명한테 나타나고 나머지한테 나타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제 바이러스를 죽이는 항체가 이제 중화항체라는 거니까요. 결국에는 반신반의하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거를 이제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좀 반신반의한 부분이다. 일단 관련주는 이거 있다라는 정도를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이걸 이제 사는지 마는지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권에 맡기겠다. 공식적으로 이제 저희는 매수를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꼭 이 종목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도 찾아서 매매해서 지금 계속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잖아요. 예. 수익이 계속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반신반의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기보다는 아, 이거는 들어가면 먹겠다 싶은 가능성이 80% 이상, 그런 확신이 이제 드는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는 게 저는 이제 좀 더 낫다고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마크로젠이 관련주가 있다라는 정도만 제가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문자 있습니다. 010-7444-5577, 예, 여기로 이제 문자를 보내시면 돼요. 그냥 신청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오늘 보내시면 이제 내일이나 모레부터 이제 문자를 받아볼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 이미 많은 분들이 무료 문자 신청을 하셔가지고 이제 뭐 장출발 전에 오늘 시장에 대한 대응 전략, 예, 짜고, 그리고 장출발하면은 종목 이제 매수 사인 드려서 매수하고 수익 내고 나오고, 예, 매도 사인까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예, 뭐 좀 매매하기 힘들다. 요즘 시장이 좀 어렵죠. 장은 올라가고 있는데 좀 어렵긴 어렵습니다. 예. 이제 저도 약간 좀 애매모호한 부분들이 좀 많이 보이고, 그리고 시장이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더 조심스러운 부분도 생기고, 당연히. 예. 그러니까 이제 차라리 이제 급락이 나온 시점에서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저도, 예, 매수도 하고 말씀도 드리고 했었는데, 지금은 살짝 애매모호한 구간이죠. 이런 구간일수록 일단 방망이 좀 짧게 잡고 대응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제 수급의 방향도 너무 빠르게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신청하셔가지고 일단 제가 도움을 좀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